와우, 와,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 와우, 와우. 드디어 레너드가 인장을 성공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아, 인장 재료요? 오케이. 제가 1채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인장 제작은 또 처음 해보는데, 요거 보조무기 제작하는 것도 처음인데요. 제작은 또 처음 해봅니다. 자, 요거 제작할 때는 좀 이쁘게 해놔야 성공하지요. 요거 어디 가요? 어디 가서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 혼의 무기 결정, 가공된 빙결서, 오파츠 보조무기, 금괴 1개, 불안정한 청룡의 인장 레시피. 아, 여기 레시피가 써있구나. 아, 라그라미아 분해 제작 NPC? 저쪽인가 본데? 오, 뭐야 이거. 분해 제작? 저쪽인 것 같은데? 느낌은 저쪽에서 하는 것 같습니다. 분해 제작, 분해 제작. 아닌가? 여기 아닌가? 지나갔다고요? 아, 여기 있구나. 여기서 제작? 6억이 필요한데? 오씨, 나 6억 없는데? 돈이 없어요. 라임이 없어. <laughs> 라임을 그 길드 창고에서 좀 꺼내야 되나? <clears throat> 일단 10억을 꺼내서. 아, 여러분들 이거 실패할 수도 있어요. 이거 확률이 몇 프로예요? 일단 10억 교환했고, 확률이 어떻게 됩니까? 혼의 무기 결정, 가공된 빙결서. 여기 이제 하이브리더 이제 인장을 제작을 하는 건데, 보조무기를 제작을 하는 건데 50대 50이에요? <laughs> 아니, 이게 안정한 레시피가 아니라 불안정한 레시피라서 라그는 확률을 공개한 적이 없어서 모르겠네요. 아, 그래요? 50%? 준비 되셨습니까? 확률이 50%면 안정으로 만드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아, 여러분들 부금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부금은 좀 긴장되는 라그하임 부금으로 성공할 수 있을지, 과연 레너드는 성공을 할 수가 있을지. 여기 있다. 자, 여러분들 레너드의 첫 번째 보조무기 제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과연 성공을 할 수가 있을지. 뭐 물론 제 건 아니지만은, 예, 아스라이님 거지만은 성공을 할 수가 있게 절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절을 해하고 절을 이렇게 한 두 번 해드려요. 예. 그리고 미리 성공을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축복을 미리 하나씩 준비합니다. 이렇게 축복 폭주를 좀 준비해놓고 갑시다, 여러분들. 갑니다. 과연 제작을, 아, 야, 날라갔어. 아, 야, 뭐야 이거. 뭐야, 실패했어. 와, 와, 실패했어. 와, 말도 안 돼. 야, 나 진짜 똥손이야? 요거는 그동안 레너드 라그하임을 사랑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우리 유저분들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레너드 방송은 아마 여기까지가 <laughs> <laughs> 야, 이거 실패를 하네. 와, 나 미치겠네 이거. 나 진짜 똥손인가 보다. 아, 이거 breeder가 애초에 아, 마음에 안 들었어. 얘는 이 계정, 이 캐릭 자체가, 아, 이거 원래 이렇게 잘 실패하는 건가요? 아니, 뭘 해봤어야 알지. 말이 반반이지 거의 희박하대요. 아, 그래요? 아, 뭐야. 아, 원래 좀 실패하는 거죠, 이거? 아, 그래요? 아, 다행이네. 아, 난 또 깜짝 놀랐네. 절을 두 번 하면 어떡해요? 원래 보통 명절날 절 두 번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아, 나 폭죽까지 다 준비해놨는데. 아, 그러게 똥손이네요. 아, 그러니까 요거 breeder 요번에 나랑 좀 안 맞는 것 같아. 나랑 좀 안 맞네. 아우, 암튼 우리 아스라이님, 아, 우리 이렇게 또 만들어주셨는데, 모아주셨는데 제가 또 실패를 했네요. 성공률이 5% 미만? 아, 그러면 실패할 만하네. 아, 그냥 폭죽이나 터트리자 그냥. 와우, 와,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 와우, 와우. 드디어 레너드가 인장을 성공하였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70억 증발. 야, 근데 이거는 진짜 와, 어떡하냐? 혹시 라그 접고 싶으신 분들 혹시 계십니까, 여러분들? 대리강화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뭐 신해임달을 좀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다, 400레벨 때, 500레벨 때 무기를 좀 강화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맡겨주시면은 제가 한번 화끈하게 한 번에 화끈하게 단 한 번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야, 근데 이게 실패가 되네. 어떡하냐 이거. 아, 어떻게 내보내야 되나? 내보낼까요, 일단 이분? 내보내버려? <laughs> 아, 실패하네. 아. <laughs> 아, 그냥 술이나 먹자. 아, 뭔 강화야. 에이.